안녕하세요. 채무정리하시우 법무법인 시우의 최재원변호사입니다. 아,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개인회생 중에 통장 압류 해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 개인회생 절차를 준비 중이시거나 절차를 진행 중인 분들 중에는 통장이 압류되어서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압류된 통장을 어떻게 해제할 수 있는지 오늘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먼저 채권자에게 직접 압류 해제를 요청하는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은행 계좌나 급여 등에 이제 대해서 채권자가 압류를 한 것 때문에 회생 절차가 진행이 어렵다, 뭐 이런 이유로 압류를 풀어달라고 직접 요청하는 과정입니다. 이 부분은 채권자의 동의를 얻어서 압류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개인회생 신청 후에 법원의 인가 결정을 받으면 압류 해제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법원이 회생계획안을 이제 인가할 경우 그 인가 결정은 채무조정이 승인되었다, 뭐 이런 뜻인데요. 이럴 경우에는 통장 압류 해제 요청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깁니다. 이때는 개인회생 사건에서 인가 결정문 받은 것, 그리고 채권자 목록을 발급받아서 그 압류되어 있는 법원에 그 채권 압류 해제 신청을 제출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끝으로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는 도중에 법원에 통장 압류의 범위를 좀 변경해 달라, 이렇게 요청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그 압류된 통장에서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금액만큼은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제도입니다. 개인회생 개시 결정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채권자가 이미 했던 통장에 대한 압류를 계속 유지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어, 물론 이런 채권자에는 은행도 포함이 되고요. 그래서 채무 범위 이내로 압류 범위를 좀 조정해 달라고 법원에 요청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개인회생 인가 후에는 압류 해제 신청이 가능합니다. 참고로 개인회생 인가 결정까지 육 개월 또는 팔 개월까지 걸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전에 그 생활비 등이 필요하다, 뭐 이런 이유로 법원에 신청이 가능합니다. 오늘은 개인회생 절차 진행과 관련해서 채권자에게 압류 해제 요청을 하는 것과 나아가서 압류 범위를 변경 신청하는 방법까지 다양하게 알아봤는데요. 이 과정을 통해서 압류된 통장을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여러분의 재정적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